소 소 영 영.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숨 쉬지 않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느낌이 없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맛봄이 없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감각이 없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지각이 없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무것도 미오가 없는데 나는 명백하구나. 아십니까? 반야는 반야가 아닌데 나는 명백하고 반야밀은 반야밀이 아닌데 나는 명백하구나. 누리십니까? 꽃을 심고 꽃을 심고 꽃을 심고 온갖 꽃 난발하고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고 온갖 열매 뿌리구나. 하.